네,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에 위치한 신축급의 컨디션 좋은 전원주택 매물입니다. 대지면적 백육십팔 평, 건평 크기 사십 평으로 건축했고요. 네모 반듯하고 넓은 앞마당과 개별 창고, 방 세 개, 욕실 두 개의 구조, 그리고 일 층의 거실 공간은 이 층까지 트여있는 오픈형 천장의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. 집은 중목으로 건축을 했기 때문에 경량 목조주택보다는 조금 더 안정감이 있고 훨씬 튼튼한 모습입니다. 방 세 개 중에서 두 개가 일 층에 있기 때문에 단층주택 선호하시는 분들께도 안성맞춤일 것 같고요. 침실 하나에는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도 잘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주택 매매가 육억 구천오백만 원, 인근 양지아이씨까지 자차 삼 분, 마트와 학교는 차량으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거리입니다.